안녕하세요, 앵쇼입니다. 오늘도 공개된 고급 이정환 두 가지 스킬을 빠르게 분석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첫 번째 스킬은 궁패스입니다. 블링크 이후에 슛 버튼 그리고 패스 버튼을 누르면 발동이 가능한 걸로 보이네요. 궁극기를 사용한 패스와 레이업을 비교해보겠습니다. 제왕의 클러치 스킬과 함께 사용한다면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네요. 이번 스킬은 pivot to 궁스틸입니다. 피벗 이후에 궁극기 스틸 키로 발동이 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다. 아마.
아마도 궁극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아 확정 스틸 스킬이 아닐까 싶네요. 그리고 이번에 분석을 하다가 한 가지 알아낸 사실이 있는데 궁스틸 성공 후 바로 슈팅을 할 수 있네요.
네. 네요.
제왕의 눈빛 스킬 이후에도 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다.
다만 어웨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 경기에서 사용이 가능한 경우는 굉장히 적을 것 같습니다. 장점이라면 block을 당하는 상황은 거의 없을 것 같네요. 그럼 지금까지 나온 스킬들을 모두 모아서 보겠습니다.